자, 그리고 슛 들어갔어요! 선제골 엄지성의 골입니다.
자,
써요! 들어갔어요! 대한민국 2대 0으로 리드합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최정예 선수들이 모두 모여있는 친선 경기인데 그 3분의 1밖에 차지 않았다는 것이고
팬들과 관중들은 상당히 냉정합니다.
특별한 순간입니다. 대한민국의 축구 전설 차범근 감독이 또 다른 전설, 살아있는 전설인 손흥민 선수의 137번째 경기, 대한민국 A매치 역대 최다 출전 기록을 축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15년 동안 대한민국 대표팀에 헌신하고 태극마크를 달았던 손흥민 선수. 사실 손흥민 선수가 국가대표팀이나 저연령 대표팀에서 크게 중용받지 못하던 시절에도 차범근 감독은 해설위원 시절에 손흥민이 자신의 기록을 넘어설 것이다 예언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예언이 이제 현실이 되는 순간입니다. 이제부터 또 손흥민 선수가 뛰는 모든 그라운드에서의 발자국은 이제 새로운 대한민국의 역사가 되겠습니다.
자, 뭐 더 대단한 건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 140, 150까지 갈 수 있고 충분히 더 많은 득점을 할 수 있고 모든 우리나라 대표팀 기록을 갈아치울 수 있다는 점이거든요.
선수랑 짧은 시간이지만 같이 했다는 게 정말 영광스러운 지금의 느낌이네요.
예, 137경기 53골, 23개의 도움, 15년 동안 대한민국의 축구의 역사를 바꿔놨습니다. 대한민국과 파라과이의 경기 시작합니다. 네, 오, 위험한데요.
네, 조심해야 돼요.
자, 따라갑니다.
자,
어우, 자, 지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수비와 골키퍼 사이에 교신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상대 압박에 하마터면 아주 큰 실수가 나올 뻔했거든요.
지금은 짧은 순간에 호흡이 안 맞았어요.
네.
이제 확실히 가져가든지 아니면 확실히 골키퍼 쪽으로 공간을 내줬어야 되는데 대기 시간이 좀 길었습니다.
예, 이명재 가운데로 3명이 모여들었습니다. 가운데로 넘겼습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슛 들어갔어요. 선제골 엄지성의 골입니다.
자, 지금은 파라과이 수비 실책을 놓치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엄지성입니다.
네.
자, 파라과이가 최후방 지역에서 일본전에 이어서 오늘 대한민국과의 경기에서도 실책을 범합니다. 그리고 그 실책을 우리나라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엄지성 선수는 A매치 데뷔전을 가졌을 때 골을 기록했던 선수인데 오랜만에 골맛을 봅니다. 자, A매치 자신의 2호 골을 기록하는 엄지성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선제골 1대 0으로 리드합니다.
네, 위험한데요.
위험합니다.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대로 슛!
자,
오! 김승규의 슈퍼세이브!
김승규!
실점을 막아내는 김승규입니다.
지금은 뭐 완벽한 1대1 상황을 내줘버리고 말았는데 거의 뭐 실점이나 다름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이걸 막습니다.
아, 골키퍼를 향해서 두 명의 공격수가 다가서는 장면이었는데, 자, 그 상황을 김승규가 믿기 힘든 선방으로 지켜냅니다.
전반전이 이대로 종료됩니다. 자, 김승규 골키퍼의 전반 막판에 선방이 나왔고요. 치명적인 실수가 우리도 없었던 건 아닙니다만 대한민국이 상대 실수를 잘 활용하면서 1대 0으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이제 파라과이가 왼쪽 진영이고 대한민국이 오른쪽입니다. 가운데로 내주고 조리치 원터치 김진규 그리고 슛!
찬스예요!
아, 정면입니다. 아쉽습니다.
아, 지금은 마지막에 임팩트가 좀 약했고요. 하지만 올라가는 과정 자체는 오늘 경기 통틀어서 가장 좋았습니다.
네. 자, 오늘 서울월드컵경기장 공식 관중 숫자가 22,200명이라고 합니다.
네.
이 대한민국 국가대표 최정예 선수들이 모두 모여있는 친선 경기인데 지금 3분의 1밖에 차지 않았다는 것이고 정말 아쉬운 관중 숫자가 되겠습니다.
숫자는 상당히 아쉽습니다. 저도 계속 이제 많은 관중만 보다가 생소한 숫자긴 한데 팬들과 관중들은 상당히 냉정합니다.
예,
경기력에 따라서 분위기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그리고 우리가 공격 찬스 그리고 수비 상대에서도 좋은 장면을 많이 만들어야 그 경기장에 왔던 이 팬분들이 신이 나고 그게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수비벽을 중앙에 두텁게 세웠습니다. 곤살레스! 오, 헤딩! 오! 골대 맞고 벗어납니다. 자, 파라과이 곤살레스의 무시무시한 프리킥이었는데요. 그 이후에 사나브리아 선수도 다이빙 헤더를 하면서 골문을 2차적으로 위협했습니다.
자, 지금 왼발 진짜 잘 감겼는데,
이야, 정말 잘 때렸습니다. 와.
그리고 골문이 활짝 열려 있었는데 다행히 사나브리아의 헤더도 빗나갑니다.
자, 이 곤살레스 선수가 A매치가 이제 두 경기째인데 상당히 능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난 경기부터.
그렇죠. 예, 김민재 처리하고요.
자,
전진합니다. 위험합니다.
네,
오! 자, 연속된 파라과이의 파상 공격 다행히 빗나갔습니다.
지금 60분 이후로 파라과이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압박을 더 강하게 하고 있거든요.
야, 이 파라과이 이선 자원들 왼발 선수들이 지금 뭐 어마어마한 슈팅들을 계속 날리고 있어요.
예, 역습으로 갈 수 있을지 이강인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강인 탈압박하고 전방에 있는 선수를 보는데 오현규가 있습니다. 오현규 쪽으로 떨어집니다.
좋아요. 오현규.
오현규 잡았어요. 들어갔어요. 오현규의 추가골. 대한민국 2대 0으로 리드합니다.
아, 지금은 역습 한방 이강인이 풀어나와서 오현규의 마무리 두 명의 선수로 해결을 합니다.
네.
지금 아주 이상적인 장면이 나왔는데, 멕시코전에서도 나왔고 미국전에서도 많이 보여줬던 이 장면이 이강인 선수, 오현규 선수가 해결을 해냅니다.
자, 디에고 곤살레스 이선으로 자 돌려받는 곤살레스인데요.
조심해야 돼요.
곤살레스 접근을 합니다.
아우.
오! 자, 왼발을 잘 쓰는 선수인데 지금은 순간적으로 니어 포스트로 오른발로 때렸습니다.
이거는 의도한 게 아니라 잘못 맞은 겁니다.
네.
예.
왼발잡이 선수들이 오른발을 썼을 때 자주 나오는 장면이죠.
박주호 해설위원은 오른발이 어땠습니까?
저는 안 썼습니다.
오헤다 넘깁니다. 베니테스.
자,
네, 오, 베니테스 헤더 가운데, 그리고 왼발 슛. 오, 다시 한번 떨어진 공.
아우, 아직 안 끝났어요.
오, 막아냅니다. 그리고 재차 공격하는 파라과이 갈라르사 걷어냅니다. 네, 자, 막판 골문 사수했습니다.
일단 위기는 1차적으로 넘겼지만 계속 이렇게 박스 안쪽으로 공을 집어넣는 플레이가 예상이 되거든요.
예, 경기 끝납니다. 대한민국과 파라과이의 축구 국가대표 친선 경기 2대 0으로 대한민국이 승리를 거둡니다. 자, 이제 다음 달에는 대한민국이 볼리비아와의 경기는 이미 공식 발표가 났고요. 아, 저희 tvN 중계는 레전드 박지성 선수와 함께 볼리비아전 프리뷰쇼로 함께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TVN에서 special guest로 오늘도 구자철 선수가 왔지만은 지성이 형도 함께 할 수 있는 11월 달을 기다리면서 많은 팬분들이 그 기다림 속에서 설레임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후배들에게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에 어떤 이야기를 전해줄지 여러분 다음 달에 A매치 경기도 저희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진 대한민국과 파라과이 경기 함께하셨습니다. 해설 박주호, 김환, 캐스터 배성재였습니다. 고맙습니다.